네가 예수를 믿으면서 왜 변화가 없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믿음의 순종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물이 포도주가 된 것에는 아무런 물리적 힘이나 어떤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저 주님이 말씀하신 그것에 그대로 순종한 그 하나였어요. 순종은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 요한복음이 다른 복음서와 좀 다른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에 대해서 보는 눈이 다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그 기적을 놀라운 어메이징 미라클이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이다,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이적과 기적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기적을 기적이라고 쓰지 아니하고 무슨 다른 이적이라고 쓰지 아니하고 표적이라고 씁니다. 표적. 예, 표적. 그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는 이 표적이라는 말을 17번이나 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적, 기적과 이 표적은 어떻게 다르냐? 좀 더 말씀드렸듯이 이 이적, 기적은 그냥 미라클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사건 그 자체를 의미하는데 이 표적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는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행동이 뭔지는 자세히 모르는데 이제 거기에 담긴 이 그 나름대로의 그 행동만이 아니라 거기에 담긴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베풀었다면 단순하게 그 놀라운 기적을 보이려고 행하신 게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 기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을 이 요한복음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그래요. 단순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에 그것이 다인줄 알고 거기에만 매이고 그것만 추구하다 보면요, 온전한 신앙생활이 될 수 없어요. 자꾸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계속 거기를 흘러가는 거예요. 그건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뭔가, 더 중요한 일이 뭔가, 하나님이 내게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나, 이것을 자꾸 찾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똑같은 것을 해도 그것의 의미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찾아서 행한다면 그것은 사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인을 행하는 것이 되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표적이라는 그 이야기가 나올 때는 그것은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느냐. 결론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우리가 처음 시간에 했듯이 이제 그거를 말씀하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요, 이 표적이 뭔가 하는 것들을 같이 좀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의 어머니와 함께 또 여러 제자들과 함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가나라고 하는 그런 지역에 혼인잔치를 초청받았어요. 그래서 혼인잔치를 하고 있는데 일이 난 거예요. 손님을 대접할 만한 포도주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는요, 물이 부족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 물을 뭘로 대용할까 해서 포도즙을 짜가지고 그것을 물 대용으로 하고 또 손님 왔을 때 대접하는 이런 것들이에요. 예. 그게 이제 너무 오래 발효가 되고 그러면 그게 이제 술이 되고 그렇습니다만은 어떻든 그들은 그것이 음료로서 혹은 남을 대접하는 그런 음식으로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게 이 포도주거든요. 그런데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예? 이게 큰일 난 것입니다. 기쁨이 넘쳐야 될 잔치가 오히려 위기에 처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전해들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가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그리고 그 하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자, 예수가 무엇을 말하는지 너희들 그대로 해라. 무엇을 말하는지 그대로 해라. 예수님은 그 종들에게 얘기합니다. 그 돌항아리가 6개가 있는데 거기 물을 가득 채우라는 거예요. 뭐 그대로 하라니까 거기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떠다 줘라. 그 손님들에게 떠다 주라는 거예요. 뭐를 떠다 줘요? 물을 떠다 주래요. 물을. 아니 지금 포도주가 필요한데 물을 떠다 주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그대로 해라니까 에이 모르겠다 우리는. 그리고 그냥 이 포도주인지는 모르고 그냥 그 물을 떠다 줬는데 세상에 그들에게 갖다 주어서 보니까는 뭐가 됐어요? 포도주가 된 거예요. 야, 예수님 양조장에면 돈 많이 버시겠다? 그 생각을 한 분이 딱 벌써 있네. 여기서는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래 예수님도 술을 만들었어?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사인이란 말이에요, 사인. 오늘 말씀 끝부분 보세요. 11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 이 사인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을 얻을 수 있을까? 몇 가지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는 뭐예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 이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의 그 핵심 단어는 변화라는 거야, 변화. 그런데 우리를 변화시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냐? 우리의 본질, 우리의 근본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변화시켜요. 단순한 변화가 아니에요. 완전히 근본. 물이 포도주가 됐다는 건 완전히 다른 곳으로 변화된 거예요. 우리도 그런 본질적인 근본적인 변화를 우리 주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화장은 외모의 변화를 붙이지만 예수 믿고 난 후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나는 본질적인 변화가 되는 거예요. 외적인 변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완전히 변하는 거예요. 완전히 변화. 뭐가 완전히 변합니까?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고린도서 5장 17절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완전히 새롭게 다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리모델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리모델 했잖아요. 이 수준이 아니고요. 완전히 이걸 부시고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 새롭게. 예. 또 뭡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이게 이런 변화가 나요. 이제까지 내 의지와 내 고집과 내 모든 자아로 살았지만은 예수 믿고 난 후에 나는 죽었다. 바울의 고백이죠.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그러면 나는 죽었는데 지금 내 사는 건 뭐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다. 나는 그러므로 이제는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죽으세요. 죽으세요. 이건 나쁜 말이 아니에요. 내가 죽어야 주님이 살아요. 내가 죽어야. 근데 평생 내가 살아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 어떤 것에 이끌려 살기를 원하세요? 육신에 끌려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성령에 끌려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육신에 속한 자가 되지 말고 영에 속한 자가 되자. 할렐루야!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변화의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시작!
평범한 존재에서 특별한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변화받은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인식, 즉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답은 정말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생각하신다. 그냥 그냥 대충 그런 평범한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에 대한 그 기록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너는 내 거다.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 이사야 43장 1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거다. 마귀 거 아니야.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강력하게 지켜주마. 아, 특별한 존재. 특별한 존재. 예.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너는 정말 존귀하고 보배로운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물 중에 보물이래요. 이사야 43장 4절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다. 뿐만 아니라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니 진짜 그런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목사님? 있어요? 있어요. 봐요? 봐요. 신명기 32장 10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구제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시라.
아, 이 말이 그 말이지 뭐예요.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신다. 예? 또 봐요. 시작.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예. 우리 주님의 눈 안에 우리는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를 늘 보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는요, 엄청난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게. 예, 누구 무슨 재벌의 자녀가 된 거? 그거 우가요. 누구 손에 들려주느냐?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귀하시고 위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귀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가가지고 야, 너 토기장이 거길로 가라. 그래서 그 토기장이가 막 흙을 가지고 막 주물럭거리면서 뭘 만드는 걸 보고 만들었다가 다시 부수고 만들었다 다시 부수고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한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참 놀라운 귀한 말씀이에요. 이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는 것처럼 너희들 내 손에 있다.
아멘.
토기장이가 그 진흙을 자기가 만들고 이 모양새가 좀 이렇구나. 아유, 이거 다시 만들었네 하고 다시 만들고 또 잘못된 부분을 고쳐서 다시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손에 들려 있으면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어떤 불완전한 모습이든지 어떤 정말 괴로운 모습, 미운 모습, 나도 원치 않는 모습이 내 안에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얼마든지 다시 만들 수 있어요. 누구 손에 들려지면? 우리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그리고 우리는 아주 귀한 도자기가 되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얼마나 비싼 도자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이 자녀된 권세를 가진 특별한 존재인데 왜 우리는 전혀 특별하지 않은 존재처럼 살아가냐요? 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이 놀라운 특별한 존재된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꼭 받아들이시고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믿음의 순종이 변화를 일으킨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뭐냐? 주님의 메시지가 뭐냐? 믿음의 순종이 변화를 일으킨다. 돌항아리의 물은요, 여전히 물이었습니다. 물이요, 그냥 물이요. 물을 갖다 부은 거예요. 떠다가 주어 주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했을 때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나의 변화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삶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내 삶의 변화는 오지 않습니다. 전혀 오지 않습니다. 순종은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행동이고 믿음의 역사는 순종을 통해 나타납니다. 믿음과 순종이라는 이 두 단어는 쌍둥이입니다. 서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믿음 따로 순종 따로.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니 난 그건 못 이겼어. 아니에요. 순종 있는 사람이 믿음이 없어. 아니에요. 이 믿음과 순종이라는 것은 늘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습의 변화를 원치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원하죠. 저도요. 내 안에 변해야 될 게 많아요. 많아요. 예. 여러분 다 각자가 다를 거예요. 다양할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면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함께 기뻐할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었을 때 모든 사람이 기뻐하고 만족했잖아요. 그런데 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예수 믿은 지 수십 년이 됐는데, 수년이 됐는데, 내가 직분이 집사고 권사고 장로고 목사고 그런 직분자가 됐는데 왜 나는 변화가 없을까요?
네가 예수를 믿으면서 왜 변화가 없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믿음의 순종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순종이 없기 때문에. 물이 포도주가 된 것에는 아무런 물리적 힘이나 어떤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저 주님이 말씀하신 그것에 그대로 순종한 그 하나였어요. 예? 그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거에 믿음을 가지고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순종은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에 충실히 순종하십시다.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주님 앞에 순종해 나가십시다. 그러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단순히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 주시는 깊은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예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분이시다. 우리도 앞으로 얼마든지 더 변화되어질 수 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본질의 변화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서 가장 귀한 존재로의 변화요. 이 변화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나타난다. 이것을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제까지도 그랬거니 앞으로도 주님의 영광을 받으실 만한 모습으로 더 많은 변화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